No! No!
자꾸 넘어져.
기억난다며 유튜브 안 보고 된다며. 그렇게 하면 되잖아. 잘하고 있는데.
아, 근데 이렇게 하다가 또 보면 옆에 또 무너져 있다니까? 아, 그거 얼마나.
우선 내가 잡고 있을게. 잡고 잡을 수 있는 거.
쳐면 되지, 너가. 너가 치면 되잖아. 라고. 너, 밥 먹으라고. 누나, 더러운 거. 저기 사람 더럽다고, 그지?
겨우 텐트 다 치고 밥 먹고 잠깐 나왔습니다. 어, 어떻게 운이 좋은 건지 뭐 안 좋은 건지 잘 모르겠는데 저희가 들어왔을 때 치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제가 한 세 시 반에서 네 시, 네 시 정도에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아무도 없어가지고 사장님께 여쭤보니까 다 취소했대요. 일요일날 비가 많이 온다고 하네요. 아, 텐트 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이게 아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계속 쓰러지고 쓰러지고 결국엔 가족들이 도와줘서 그나마 좀 나았답니다. 저희, 저희 텐트고요. 원래 명당이 저쪽 입구가 명당인데 그쪽에는 바람이 많이 분다고 해서 사장님이 치, 쳐도 되긴 하는데 새벽에 고생 좀 하실 거다 말씀하셔서, 아, 괜히 저 혼자는 상관없는데 가족끼리 있는데 새벽에 바람 많이 불어서 힘들다고 하는 것보다 나을 것 같다는 생각에 좀 안쪽에 쳤습니다. 여기가 명당이랍니다. 십이 번. 바로 여기 옆에서 바다를 볼 수 있는. 와, 멋있다. 낚시하시는 분은 없네요. 여기가 청포대가 해루질 명소지 낚시 명소는 아니랍니다. 물 나오나 여기? 아, 물 안 나오네. 물 안 나오네요. 저희는 이제 캠프파이어 좀 하다가 씻고 잘 겁니다.
조용하네요. 어, 제가 여기 딱 와보니까 느낀 게, 음, 저희가 원래 팔 번을 했었거든요. 이쪽이 팔 번이에요. 팔 번보다는 이 안쪽이 좋은 것 같습니다. 나무들도 있고. 여기 십칠 번은 아까 햇빛이 많이 쬐었어요. 해먹 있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해먹 걸어놓으면 괜찮으실 것 같은데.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때 텐트 치고 있을 때 가족들이 조개를 막 잡아왔더라고요. 근데 꽤 많이 잡았어요. 해감시키는 중입니다. 이렇게 어떻게 해감하는지 딱 적어놨더라고요. 아무튼 저희는 캠파이어 하겠습니다.
괜찮아.
이거 근데 바닥에 떨어지면 불 안 되는데?
뭐가? 이거?
불똥이. 어.
어, 이거 제일 맛있는 거다!
이거 솔 붙여서 괜찮은 거 아니야?
어디? 이거 제일 맛있는 거야.
오히려 잘 타지.
솔레로 깔아놓은 내용은 잘 안 타서 아니야?
그래?
응.
뜨겁다. 아우 씨.
아우, 내 손. 아, 내 손 탈 뻔했. 엄마!
비바라비 지다마.
난 불멍이라고 해서 이게, 난 솔직히 그걸 잘 몰랐는데 계속 보게 된다.
아무 생각 안 하고.
어, 그냥 진짜 보게 돼.
그게 키포인트라고. 아무 생각을 안 하는 거야.
근데 계속 진짜 보게 되네, 이게. 진짜 생각 없이 그냥. 신기하네. 굿모닝입니다, 여러분. 저 혼자 거실에서 잤는데 등이 베겨서 하, 잠을 잘 못 잤어요. 계속 깨고 밑에 있는 그 파쇄석의 느낌이 고스란히 났습니다. 원래 이 박 삼 일로 이쪽을 예약했거든요. 근데 일요일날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 보고 이따가 오후에 비가 오기 전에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여기가 저희가 저희 텐트 내부고요. 원래 더 많은데 일 박 이 일 캠할 거라 간단히 가져왔거든요. 어휴, 뭐야 이거. 뭐야. 여기 내부인데 지금 애가 자고 있어요.
뭐 이렇습니다. 음, 여기 내부 시설에 대해서 제가 좀 간략하게, 사람 없으니까 새벽이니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화장실은 뭐 개수, 뭐 소변기 두 개 있고 자변기실도 두 개 있는데 휴지도 다 있고 깔끔합니다. 깔끔해. 샤워실은 이렇게 드라이기도 있고요. 더우니까 선풍기도 있고 옷 걸어놓는 곳, 어, 여섯 명이서 할 수 있을 만한 공간입니다. 음, 괜찮아요. 예. 짤순이도 있어요. 짤순이. 개수대는 여기 여섯 명에서 할 수 있게끔 여섯 개의 개수가 있고요. 세탁기는 뭐 되는지 안 되는지, 전자레인지 있고, 좋은 게 여기가 제빙기가 있어요. 제빙기가 시원하게 맥주를 마실 수 있고 좋습니다. 제빙기가 엄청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 부대 시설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루질이 유명하다고 했잖아요. 어, 여기 어, 캠핑 냉장고. 저희도 이쪽에 지금 물건 넣어놨습니다. 장작도 팔고 있네. 장작. 물도 팔고. 아, 호미 이런 거 빌리려면 돈이 드나 보네.
아빠, 근데 왜 곤충을 왜 잡아?
예. 어, 잡아서 여기다 넣어놓으라. 다 대여 빌려주는 건가 봐. 양손이랑 삽이랑 이렇게 장화 같은 거.
무당벌레도 늘 수 있어?
음, 무당벌레? 어, 그럼 넣을 수 있지. 아무튼 이렇습니다.
그럼 사마귀.
어, 사막에 넣을 수 있지.
와, 하늘. 아빠, 하늘 봐봐, 진짜 예쁘다.
어, 저 하늘 이쁘네. 와,
하늘 꽃 같아.
꽃 같아?
꽃 같아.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어디? 별로 꽃 같지 않은데?
아니, 여기. 왜 저렇게 생겼는데?
도넛 어디? 아빠 한 입 먹어도 돼?
아이!
<laughs> 물이 깨끗하지가 않은데?
줘봐, 하나 내가 줘보게. 하나만 줘봐. 하나만 달라니까. 나 먹게.
아, 형님 데리고 와.
어?
형님 데리고 온다고 계속 하잖아.
안 가잖아. 봐봐.
아, 원래 그래.
하나 줘봐.
아, 맛있다고.
아, 조그만 걸 줘.
아, 싫어.
예. 일로와. 무서워? 예. 예. <laughs> 너 그래 물까지 간다. 어. 헤이. 과자 하나 줬다고 이렇게 따라오냐. 오늘의 아침입니다. 정리 다 하고 차에 다 실어놨습니다. 원래 점심까지 여기서 라면 먹고 가려고 했는데 비, 금방 비가 쏟아진다고 방송이 막 여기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깨끗하게 정리 다 하고 차에 다 실어놨습니다. 아, 씻는 것도 일이네요. 아, 정말 힘들었어요. 특히 위에 올리는 것도 힘들고 테트리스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다 정리해놓고 바다에서 물놀이 좀 하다가 여기서 샤워까지 싹 하고 갈 생각이에요. 뭐 어제 이, 들어왔을 때도 저희뿐이었는데 중간에 즉흥으로 캠핑 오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분 한 팀 빼고는 거의 뭐 저희가 전세캠 냈습니다. 이렇게 재밌게 잘 놀았고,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비가 온다니까 아쉽네요. 그래도 캠핑 어제 저녁에 뭐 캠프파이어하고 마시멜로도 구워 먹고 재밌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저희는 이제 마치고 갑니다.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Goodbye.
Ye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줘.
Kim'sLand.